장어에 대한 흥미로운 전설 중 하나는 고대 일본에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옛날 일본에서는 장어를 바다와 강의 신의 전령으로 여겼으며 이들이 가져오는 메시지를 해석하는 것이 중요한 의식의 일부였습니다. 과학적으로 장어의 생태학적 특성을 살펴보면 장어는 놀라운 장거리 이동 능력을 가지고 있어 이러한 신화가 형성된 배경에 대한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장어는 생애의 대부분을 바다에서 보내고 산란을 위해 강으로 돌아오는 회귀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천 킬로미터를 여행하는 경우도 흔하며 이는 장어가 강력한 생명력과 인내를 상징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고대 사람들은 이러한 장어의 특성을 관찰하며 자연의 신비와 메시지를 전달하는 존재로 인식했습니다. 또한 장어는 다양한 문화에서 풍요와 번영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일본에서는 장어를 먹는 것이 건강과 장수를 가져다 준다고 믿었으며 이는 장어가 특별한 영양학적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장어는 고단백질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고대부터 현대까지 식품으로서의 중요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장어에 얽힌 전설과 과학적 사실을 탐구해보면 장어가 단순한 해산물을 넘어서 인류와 자연의 연결고리 역할을 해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장어에 대한 이야기는 고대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신화와 전설을 통해 우리가 자연과 어떻게 소통해왔는지를 드러내는 창으로 기능합니다.